네요. 빨리빨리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上课.
박상배 선생님이 오늘도 안 오셨네.
네, 오늘도 안 오시더라고요.
해야 되는데.
그러게요. 네, 냉정하게 上课 이러고 하셔야 되는데.
목소리. 그래서 오늘은 바쁘신가 봐. 회사 다니는 거 아니니까.
네, 회사 다니셔서. 그러면 계속해서 네, 방금 影响交通까지 해죠.
대단하시죠.
다음에 네, 신경희 선생님. 신경희 네. 어머나. 다음 문장이에요. 만약 자동차가 지나다가 부딪혀 넘어지거나 망가지면 <laughs>
누굴 원망하겠어요?
누굴 원망하겠어?
이게 해석이 막혀.
아니고 반만 시켜라.
그러면 만약에 자동차가 지나다가 여기까지 네.
부딪혀. 부딪히다.
만약
맞아.
네, 要是 아니면 如果 다 돼요. 네.
要是有汽车开过来
요치처.
지나가다.
가다가 가다가
네. 开过가다
开
가이고
去.
去开过去
네, 开过去. 네, 잘하셨습니다. 要是有汽车, 네, 여기서는 지나다 가다잖아요.
네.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지나다가
<clears throat> 그러면은 가는 거예요, 사실은. 开过来예요. 开过去 이게 달라요. 여기 말하는 위치 여기예요. 그러면 开过来는 저쪽에서 내가 있는 위치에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면 开过去는 나는 옆에서 보는 입장에서 이렇게 슉 지나가는 거예요. 开过去 이게 开过去예요. 네, 开过去. 근데 교재에서 开过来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은 왠지 좀 이상해요. 할아버지 있는데 차가 오잖아요. 근데 할아버지 경비실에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러면 이렇게 开过来 아니면 자동차 있는데 그러면 开过去 해야 돼요. 할아버지한테 오는 게 아니고 예, 그 차가 지나가다가 이게 지나는 거예요. 여기로 오는 게 아니고 지나가는 거예요. 예. 그러면 要是如果 다 되고 네. 要是 자동차가 车 네, 지나간다 开过去. 네, 만약에 우리 다시 지나간다, 要是车
음,
지나가다 过去. 네, 직역하면 한국어로 생각하면서 말이 이렇게 나와요.
음,
要是车过去, 만약 자동차가 지나간다. 要是车过去 이렇게 돼요. 근데 우리 말을 볼까요? 要是는 돼요. 근데 车는 돼요. 过去 차 자기가 알아서 지나갈 수 있나요?
뭐 지나가지.
안 되죠. 이 차는 생각이 없으니까 자기가 자신을 지배해서 갈 수 없어요. 그러면은 이게 운전해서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는 한국어로 표현할 때는 이 운전해서 지나간다 표현 없지만 중국어로 표현할 때는 자동차 혼자 움직일 수 없으니까 주어지만 혼자 움직일 수 없어요. 그래서는 동사가 붙여야 돼요. 어떻게 지나가는 거예요? 누가 운전해서 지나가는 거예요. 开过去. 네, 开过去.要是车开过去. 근데 사실은 여기까지 맞아요. 맞는 표현이에요. 근데 본문에서 여자 하나 추가됐어요. 그죠?
그런 차가 있다면.
만약에 有车开过去 이렇게 강조해요. 그러면 이 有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어요?
지나가는 차가 있다면.
네, 그렇죠. 만약에 지나가는 차가 있다면 사실은 이 문장 한국어로 직역하면 이렇게 해야 돼요.
좋다.
예. 有는 동사예요.
있다.
있다.
음,
동사예요. 그러면은 车开过去 뒤에 부분 다 얘 목적어 될 수 있어요.
지나가는 것이
네. 지나가는 차가 있다면 준영문이요. 존재를 표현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차가 있다면 무슨 차요? 지나가는 차가. 예, 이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근데 없어도 돼요. 예, 없어도 돼요. 그냥 차 지나가는 거 만약에 일어났다면, 차 지나가는 일 만약에 이루었다면, 예, 여가 없으면 이렇게 번역하게 돼요.
네.
예, 만약에 차 지나가는 건 이루어놨다면, 이루었다면, 要是车开过去, 예, 만약에 차가 지나가면, 예, 이렇게 해도 되고, 여는 그냥 지나가는 차가 있다, 이런 차가 있다 강조하는 거예요. 다음에 신금수 선생님, 부딪혀 넘어지거나 망가지면 누구 원망하겠어요?
碰到了，碰到，怪谁呀？
怪谁呀? 그래서 예, 碰
碰到
아, 교재에서는 碰到래요.
碰到
아, 倒了, 그죠? 제가 잘못했네요. 碰倒了,倒了는 넘어지다. 예, 倒了는 넘어지고 결과 보어죠. 예, 결과 보어요. 부딪혔어요. 부딪히고 나서 어떤 결과 나왔어요? 넘어지는 걸. 예, 이런 결과 나왔어요. 碰倒了. 예, 아니면 예, 碰 부딪히고 나서 망가졌어요. 碰坏了. 예. 그러면 이 두 가지 상황 할아버지가 이게 얘기해 주는 거죠. 예, 만약에 차가 지나가고 이게 부딪혀서 넘어졌다. 부딪혀서 망가졌다. 예, 그럼 누구 책임인데? 예, 怪谁呀? 예, 누구 탓이라고 할 거야? 예, 怪谁呀?
怪谁呀？
예, 怪谁呀? 네. 그죠? 怪谁呀? 그럼 누구 탓인데?
원망하다.
예, 누구 탓이라고 할 건데?
탓.
왜 네 책임이야, 내 책임이야? <laughs> 당연히 내 책임이지. 그래서 내가 못 세우게 하는 거지. <laughs> 이렇게 예, 하는 거죠. 네. 다음에 안성규 선생님, 자전거 보건소에 세우세요.
네. 放在车车吗？
네.
出
放在
车处吗？
存车处. 이거예요. 이거.
车
存车处 보건소. 네. 보건소에 예, 存车处.
문 방 주,
예. 보건소에 자전거 보건소에 세우세요.
세우세요.
그러면은 세우다는 放, 停도 돼요.
빵.
停. 네, 停도 되고 어디 어디에 한다. 停在,放在 보건소.
핑을 할 경우에는 자동차로 진짜 차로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죠. 예.
그러니까 빵 사이가 돼.
예, 근데 여기 세우다는 한국어로 하면은 사실은 放의 의미 없어요.
빵,
예, 그죠. 停, 여기 자전거이기 때문에 放로 하는 거예요.
빵이 필요한 거죠.
放在 보건소, 存车处.
저,
예, 存车处. 근데 세요, 뭐뭐 하세요. 명령식이죠. 예, 명령식이에요. 吧. 예, 吧.放在存车处吧. 예, 이거죠. 한 번 더 부탁하는 거죠. 예. 근데 여기 문장 중에 무슨 단어 있어요?
还
还是.
그럼 이 还是 여기서 어떤 의미로 표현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결국은 뭐 여전히 그래도
그렇게 해야 된다.
<laughs> 그렇죠.
낫다.
아무래도 이렇게 하는 게 낫다.
낫다.
还是는 이런 의미로 표현하는 거예요. 还是 문장 중에서 앞에 还是 있어요. 还是放在存车处吧. 근데 사실은 还是 없어도 우리가 얘기하는 말이 맞아요. 이 还是 없어도 放在存车处吧. 딱 이 말 맞게 번역하는 거예요. 근데 还是 추가하면 이 사람 어떤 마음이에요? 여기서 세우는 게 보다, 예, 여기서 하는 게 세우는 게 보다 보관소에 놔두는 게 더 나아. 예, 여러 가지 선택 중에 이거 더 낫다를 표현하는 거 还是 추가하는 거예요. 还是
이씨.
还是放在存车处吧. 예. 잘하셨습니다. 다음에 양지현 선생님, 우리 반 새로운 <laughs> 양지현 선생님, 네. 그래야 여러 사람이 편하지요.
그래야
네.
나
그래야, 그렇게 해야, 그렇죠. 그 뜻이죠. 네, 그렇게 해야 여러 사람이 편하지요.
여러 사람 多人方便呐，方便吗？方便多人
<laughs> 사람의,
사람
이 보니까 이 여러 사람 주어죠. 예, 주어예요. 편하다는 형용사예요. 그럼 이 문장 볼 때는 여러 사람, 많은 사람, 여러분, 大家,
많은 사람,
大家
예, 大家, 예,
方便
네, 또 여러분 다, 또, 예, 方便.
啊，大家方便
어려운 게 뭐예요?
그래요.
그래야, 그래야, 예.
그래야.
그러니까
그야.
나
그렇게 해야,
나
예, 그렇게 해야만, 예, 여러분 다 편할 수 있어요.
나야
예. 只有才잖아요.
아, 只有大家都开方便。
어 只有才
그러면 才 쓰면은 또 안 써도 돼요.
只有大家
只有这样, 예. 只有这样大家才方便. 예, 직역하면 이렇게 그냥 뭐뭐 해야만 이거 있잖아요. 그래야, 그래야 뭐뭐 해야 이런 결과 나올 수 있어요. 이게 조건 접속사죠. 조건을 표현하는 한정하는 접속사예요. 접속사.
그럼 그래야가 只有这样。
只有
네, 这样는 그래, 그렇게 한다. 这样 그렇게 한다. 这样做의 줄임말이에요.
네.
예, 이래야, 그래야, 저래야.
这样做
예, 才.
비로소 아예
예, 그렇죠. 이렇게 해야만 많은 사람들 편할 수 있지요. 편하지요. 예, 이 그래야 때문에 只有才 써야 돼요. 직역하면 只有才,只有 뒤에 나오는 거.
책에는 안 나오네.
여기서, 예, 책에서 없어요. 只有 상황 1. 이렇게 해야만 상황 2 일어날 수 있다. 예. 1처럼 해야만 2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제한 표현하는 접속사예요. 이렇게 해야만 이거 이루어질 수 있다. 只有才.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만 다 편할 수 있다. 다 편하다. 그러면 只有这样大家才方便.大家才方便. 근데 문장 중에서 大家都方便. 네, 이게 그래야 예, 번역하지는 않았어요. 예, 번역하지는 않았어요. 왜요? 앞에 이 조건 이미 한번 얘기했어요. 조건 한번 이미 얘기했어요. 이 그래야 사실은 대명사죠. 앞에 상황 대신에 쓰는 말이에요. 네. 그 다음에 부탁합니다. 谢谢你了. 네, 이게 북경식이 말투예요. 우리 보통 谢谢라고 할 때는 谢谢谢谢 이렇게 하죠. 谢谢谢谢. 근데 상대방이 뭐 해달라고 할 때 이렇게 하면 내가 감사하겠습니다. 谢谢您了. 예, 이런 말투로 해요. 谢谢您了 이렇게 이런 말투로 이게 베이징 사람들은 예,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谢谢您了. 예, 이렇게 하면 내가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볼게요. 근데 사실은 의역하고 직역은 예, 자세히 해보면 되게 차이가 많이 나요.
키워져.
<laughs> 같이 한번 볼게요. 네, 那也不行啊，那也不行啊。这儿的路本来就不宽，这儿的路本来就不宽。
这个路本来
근데 这儿的路는 무슨 의미예요?
여기 길을
여기의 길, 여기 이 지역의 길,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예. 한 번 더. 这儿的路本来就不宽。自行车放在这儿。自行车放在这儿。多影响交通啊！多影响交通啊！要是有汽车开过来，要是有汽车开过来，碰倒了，碰坏了，碰倒了，碰坏了，怪谁呀？怪谁呀？您还是放存车处吧。您还是放存车处吧。您还是放存车处吧。大家都方便。大家都方便。谢谢您了。谢谢您了。
谢谢你。
예, 근데 여기 보세요. 사실은 이런 말 할 때 이 사람이 자동차를 보관소에 옮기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래도 이런 결과 나오지도 않는데 谢谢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주세요.
이런 표현이에요. 네. 이게 베이징 사람들 이런 표현 많이 써요. 您이라는 표현. 베이징 사람들은 원주민들 너무 잘 쓰신 약간 사투리 같은 느낌이에요. 예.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谢谢你。
不客气呀。星期四见。